No!
Dancing, dancing that fire, fire. I like to see how you move, darling. Oh, baby, please, you look so flawless. Mm-hmm. Wanna know all your secrets hiding. I wanna be part of your life, yeah. Let me be something more than friends. Mm-hmm. Oh, I need something, uh, uh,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. Uh, uh.
없지? 내가 수건 왜 머리, 나 사실 머리부터 여기, 여기가 이렇게, 이렇게 하고 있을라 했거든? 어. 차마 좀 더 애들 만나야 되니까. 그러니까 좋아. 근데 너무 덥다. 그지? 저기 앉았으면 좋았을 텐데. 응.
Oh, I need something, uh, uh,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. Uh, uh, do I mean nothing? Uh, uh, do you want to do it? Uh, uh, oh, I need something, uh, uh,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. Uh, uh, do I mean
너무 힘들어. 야, 그래도 나는 너가 제일 오래 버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. 어, 부드럽고 약간 소고기 먹는 느낌도 나고. 대창 따로 먹네. 금오름 가봤어. 둘 다 가본 사람. 난 새별. 새별오름 어때? 근데 원래 오름이
응. 어, 근데 칼 진짜 귀엽다. 요즘 이런 칼 많이 쓰더라.
좀 유튜버 같아?
먹자랄 먹자랄. 포크 줘?
아, 이게 칼이구나.
<laughs> 지금까지 그러면 <laughs> 뭘로 한 거야?
이거 진짜 좋아. 야, 이거 진짜 좋아. 한 번에 다, 한 번에 다 썰려.
또
아, 우리 크로플 하면은 소연이 집인데. 아,
아니 안 그래도 너희 올 줄 알고 원두 엄청 많이 챙겼단 말이야. 근데 이번에 다들 날짜가 안 맞...
너 언제 가냐?
나 일요일 일요일 여섯 시 반인가? 기차?
왜 이렇게 빨리 가?
네? 우리 방금 만났어.
방금 시켰잖아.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아, 우리 크로플 우리, 우리 알지?
만날 거면 나한테도 미리 말하지.
야, 눈 자기야 머리 어떡해.
난 정연이랑 어. 근데 고기가 커트는 진짜 잘해.
나 머리숱 진짜 많다고 하는 거야. 그러면서 소윤 고객님도 머리숱 많은데 거의 탈모 수준으로 자기가 머리를 잘라놨대.
맞아, 숱 엄청 치죠.
음, 탈모 수준으로 잘라놨다 그랬어.
내가 맨날 머리 무겁다 그러거든.
졸라 웃겼어.
근데 그분이 웃겨. 좀 보, 약간 그런, 뭐라 해야 되지? 풍투더 금투더 뭐냐? 풍투더 금투더 이? 이들 이들 맞췄어? 풍투더 금투더 이들.
시작. 금투더 금투더 이들.